안녕하세요. 소확행 다육입니다. 아, 아침 기온이 이제는 조금 시원하게 느껴지는데요. 비가 오고 있어요. 음, 비 온 지 며칠 안 됐고 어젯밤에는 제가 살균제도 줬거든요. 그런데 비닐 덮어놓고 잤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잠들어 버려서 밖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온전히 맞고 있어요. 음, 아이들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. 뭐 살아남는 아이들만 데려가자, 지금 그런 마음으로 있습니다. 이 공중부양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. 요즘에 조금 시원해지다 보니까 물이 살짝 들은 것 같아요. 이 스파이시인데 얘도 살짝 빨간 기가 보이죠? 너무 예뻐요. 음, 벌써 가을인가? <laughs> 아무튼 너무 예쁜 모습 보니까 또 기분이 좋아진 거 있죠? 음, 얘는 샤이닝 펄인데 아직은 전혀 뭐 색이 들 기미는 없어요. 얘는 노마드. 노마드도 지금은 물이 고파서 잎장이 위로 솟아 있어요. 연꽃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은 모르겠는데 블랙 계통이니까 까망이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알비칸스 하이브리드인데요. 어떤 아이랑 교배종인 것 같은데 어, 얘도 은근히 예뻐요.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. 손톱이 정말 애기 같아요. 고양이 코 같은 느낌? 너무 귀엽죠? 색깔 너무 이쁜 것 같아. 그리고 이 아이는 파키피덤. 음, 유일하게 있는 아이인데 음, 얘도 참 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. 이 자리에서 꽤 오랫동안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가 이름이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, 물이 고파서 완전히 쪼글쪼글하고 말랐어요. 저면 좀 해줘야겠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음, 레드 주얼리인데 지금 완전히 물이 고파서 너무 물을 말렸나? 음, 얘는 또 너무 예쁘죠? 와, 손톱 봐봐. 손톱이 뾰족하게 위로 솟아있어요. 그리고 살짝 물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역시 물이 들어왔네. 어, 이쁘다. 그리고 이 아이도 골드 젤리. 한때는 몸이 몸값이 거, 거했죠. 거만둥이였는데 요즘에는 많이 저렴해졌어요. 예쁘다.
그리고 이 아이도 음, 예뻐. 빨간색이 너무 예쁘다. 음, 물 좀 줘야겠다. 전반적으로 공중에 있는 아이들이 물이 고파요. 이 아이보리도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제가 잎장을 좀 많이 떼어줬는데 그래도 오래 버티고 있네요. 음, 예쁘다. 그리고 슈퍼오션. 얘는 어, 예전에 저렴이로 사-, 이제 구매해서 키운 아이인데 어, 얘도 꽤 오래 잘 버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표를 까먹었어요. 이름표가 없는데 그래도 예쁘다. 음, 수형이 단정하죠. 그리고 가르시아. 이 가르시아도 지금 수형이 너무 예쁘게 단정하게 착 너무 예쁘네요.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지금 물이 고파서 되게 쪼글쪼글해요. 요렇게 말랐을 때 물을 저면으로 물을 좀 주면 애들이 너무너무 예뻐지죠. 음, 보시면 지금 이게 빗물, 들치는 빗물로 살짝 막고는 있는데, 아, 요거 가지고는 좀 부족하겠죠? 이렇게 들이치는 빗-, 빗물이 어떤 때는 좀 독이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뭐 탈이 없으니까 이쪽은. 음, 살균제를 쳐줘서 그런지 조금 깔끔한 느낌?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. 아, 예쁘다. 이 아이 정말 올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, 역시 얘는 야외보다는 하우스 안에서 키워야 돼. 그리고, 어, 자리바꿈을 해준 아이들인데요. 덕양갈매기. 오른쪽 하우스 끝에 있다가 이제 왼쪽 끝으로 옮겨놨어요. 키가 큰 아이들이라 그냥 구석에서 또 키 큰 채로 한번 살아봐라. 좀 잘 보이게 꺼내놓은 거죠. 음, 자리 배치 해놓으니까 아이들 모습이 조금 달라 보이기도 해요. 저희 집 하우스는 위치에 따라서, 어, 물듦이 좀 달라지기도 하거든요. 왜냐면 이 앞쪽은 해를 가장 많이 봐요. 그러다 보니까 물듦도 가장 예쁘고, 그래서 이 자리는, 음, 자리 다툼이 좀 심한 편이에요. 이 아이 저 아이 옮겨주고 바꿔주고 또 그런 재미로 제가 또 다육이 키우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창들보다는 국민이가 좋아요.
밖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맞-, 맞은 채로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지금은 멀리서 보니까 다 예뻐 보이는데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지금 아픈 아이들이 참 많거든요. 그래도 찬바람이 불면 언제 아팠냐는 듯이 다시 회복할 수 있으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비가 오니까 아주 시원해요. 마음도 시원한 하루 되세요.